밤이 깊어질수록 가슴이 더 무거워질 때가 있습니다. 누군가에게 말할 수도 없고 혼자 견디기엔 벅찰 때, 그때 한마디를 조용히 속으로 읊어보세요. 나무아미타불. 이 말은 단순한 주문이 아닙니다. 당신보다 당신을 더 오래 지켜본 존재의 자비로운 속삭임입니다. 그 안에는 세상 어디에도 없는 따뜻한 기운이 담겨 있습니다. 말 한마디로 아픔이 사라지진 않지만 마음이 덜 흔들리고 외로움이 덜 아프게 느껴집니다. 누군가는 말합니다. 그 말이 무슨 힘이 있나요? 하지만 오랜 세월 수많은 이들이 그 이름 하나로 살아왔습니다. 세상이 모르는 힘, 그 말 안에 있습니다. 나무아미타불. 당신도 이제 그 비밀을 알게 될 것입니다.